안녕하세요, 파오리 기자입니다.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꼬마돌의 진화형은 딱구리라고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뭐, 그럼 아니란 말이야. 그럼 뭐야?
네, 꼬마돌의 진화형은 딱구리가 아니라
그래, 꼬마돌의 진화형은 딱구리가 아니라 대구리야. 대구리가 진화해서 딱구리가 되는 거라고.
네, 꼬마돌의 진화형은 대구리고 대구리가 진화해서 딱구리가 된다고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꼬마돌의 진화형은 사실 롱스톤이라고 합니다. 네.
놀랍다.
아니, 나도 몰랐던 사실인걸. 그러고 보니 난 항상 궁금했어. 나의 어린 시절 모습이 어땠는지. 어렸을 때 꼬마돌과 많이 놀았던 기억이 있는데 나도 사실은 어렸을 때 꼬마돌이었던 거야.
이게 대체 무슨 소리야? 내가 왜 진화하면 롱스톤이 돼? 난 진화하면 대구리가 된단 말이야. 하지만 그런 소식이 들려왔기 때문에 사실일 가능성이. 꼬마돌인 내가 아니라고 하는데 대체 누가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문을 퍼뜨린 거야? 음, 그, 그, 그건 잘 모르겠지만 인, 인터넷에서 많이들 그, 그런 말을 하던데. 아니, 어디서 이상한 말을 주워듣고 와가지고 말이야. 어, 말도 안 되는 말 퍼뜨리지 말어. 난 롱스톤으로 절대 진화 안 할 거니까 말이야. 네, 정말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꼬마돌군이 자신의 부모인 롱스톤처럼 되고 싶지 않다고 부모의 면전에 대고 못을 박았다는 소식입니다.
<gasps> 완전 나쁜 놈이네.
페류나다, 페류나.
제 자식이 커서 이런 말을 하게 될 줄은 몰랐어요. <laughs> 다 제가 잘못 가르친 탓이죠. <laughs>
뭔 개소리야! 내가 언제 그렇게 말했어? 난 진화하면 롱스톤이 되지 않는다고 했던 거지. 부모는 무슨 부모야? 내 부모는 딱구리라고! 네, 보시는 바와 같이 꼬마돌군은 자신을 낳아준 부모를 부정하고 다른 포켓몬이 부모라고 우기고 있는 중입니다. 정말 안타까운 이 시대의 어린이들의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몹쓸 녀석이네. 정말 요즘 애들은 버릇이 없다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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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뻥!
아니, 어, 어, 저, 장난친 거였는데 폭발해버렸네? 어, 주, 죽은 건가? 어.
과도한 몰아가기 장난은 친구를 혈압 상승하게 하여 뒤져버리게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친구에게 몰아가기 장난을 너무 많이 치지 않도록.
뉴스입니다. 피카츄가 진화하면 라이츄가 아니라 데덴네가 된다는 속보입니다.
피카츄! 어, 잘못했어!